안녕하십니까, 미친꼰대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리고 싶은 제품은 일본에서 반다이몰 혼웹 한정으로 발매된 제품으로서 DX 버그바이저 츠바이 단 쿠로토 버전과 가면라이더 크로니클 가샤트 라이드 플레이어 버전입니다. 먼저 단쿠로토 버전의 버그바이저 츠바이 리뷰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면에는 단쿠로토가 변신했던 가면라이더인 겐무와 좀비 게이머, 그리고 가운데 부분에 버그바이저 사진, 그리고 위에 부분에 신의 은총을 받아라는 한자로 써, 한자 일본어가 써있고요. 좌우 옆면에는 단쿠로토의 사진이 이렇게 있습니다. 밑면에도 이렇게 돼 있고요. 뒷면에는 어떤 식으로 쓰는지 각종 기믹에 대한 설명 소개가 있습니다. 자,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열어보면은 제품 사용 설명서, 버그바이저 츠바이 본체, 그리고 이렇게 손잡이가 있습니다. 제품 사용 설명서를 읽어보면은 음, 에이에이 건전지가 두 개 들어가는 걸로 되어 있고, 기믹 속에는 A 버튼을 누를 때, 길게 누를 때, B 버튼을 누를 때, 양쪽 버튼을 눌렀을 때랑 무기로 사용했을 때, 그리고 버그바이저 버클 했을 때 정도로 나와 있네요. 근데 기믹이 A 버튼을 눌렀을 때는 음성 기믹이 발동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잠시만요.
私は不滅だ。
어, 전원 키는 음성이 이 음성으로 되어 있네요. 자, A 버튼을 누르면은
変身。グレードスリー、グレードゼロ、グレードエックスゼロ。恐ろしいのは私自身の才能さ。
이런 식으로 A 버튼을 누를 때마다 단쿠로토 사장님이 했던 명언들이 열심히 나오고 있습니다. 그 종류는 총 육십 가지. 너무 길기 때문에 이 부분은 동영상으로 따로 해서 나왔습니다. 그리고 B 버튼을 누르면은
I don't wanna know 知らない互いのに Wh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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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気づけば I can far 止まらない感じこの予感は
이런 식으로 A, B 버튼을 누를 때마다 오프닝이 재생되어서 일 절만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단쿠로토가 가장 했던 음성에서 이제 가장 어울리는 거, 이 비지엠과 어울리는 음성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データ収集のためのテストプレイ、揃えたじゅっこのガシャットで完成した。君は知りすぎた。違うんだよ。私は真実ととも九条ギリアのその体じゃゲームゲームマスターにさゼロから何のまいちゲ東條 M は俺が東條 M！なぜ君が適合手術を受けずにエグゼイドに変身できたのか。なぜガシャットを生み出せたのか。なぜ変身後に頭が痛むのか。その答えはただ一つ。東條 M！君が世界で初めてバグスターウイルスに感染した男だからだ。
예, 저기 주인공의 에그제이드가 게임병 환자가 밝혀져갖고 게임병이 발병되는 장면이 있다는 명장면을 재현할 때 오프닝이 흘러나왔었죠. 그렇게 이런 식으로 하면은 그 음성도 재현이 가능합니다. 이거 A 버튼을 길게 누르면은 아직은 방영하지 않았지만 후반부에 단쿠로토 사장님을 버그바이저 츠바이에 집어넣을 때 나오는 음성입니다. 자, 다시 꺼낼 때 음성이요. 그리고 B, A라 B 버튼을 동시에 누를 때는 기존 버그바이저 츠바이 때는 포즈, 포즈라는 음성이 나오게 되어 있지만 여기서는 단쿠로토의 특유의 game over 음성이 나옵니다.
私のライフは一つ減って残りきゅうじゅうはちこだ。
이 음성은 첫 번째일 때, 다섯 번째일 때, 여섯 번째일 때, 열일곱 번째일 때, 열여덟 번째, 스물아홉 번째, 마흔아홉 번째, 오십 번째, 구십사 번째, 구십오 번째, 구십육 번째, 구십칠 번째, 구십팔 번째, 구십구 번째까지가 들리게 되어 있습니다. 이 음성도 너무 길기 때문에 따로 동영상을 만들어서 올렸습니다. 자, 그리고 무기 버전으로 건모드일 때
ガチャ
파라드라고 얘기, 소리 지르면서 공격하는 음성이 나오네요. 자, B 버튼을 누르면
神業クリティカルジャッジメント。神の一撃。
단쿠로토 사장님 버전으로 필살기 기믹이 나게 되어 있습니다.
ガッチャガッチャ
역시 파라드라고 말하면서 공격음이 나가게 되어 있네요. 자, 역시 필살기 기믹은
神業クリティカルサクリファイ
Critical Sacrifice의 음성이 단쿠로토 음성으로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자, 벨트에 장착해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A 버튼. 효과음이 단쿠로토 사장님이 나오는 걸로 바뀌었네요. 자, 이때 포즈는
ポーズかかったな。リスタート。
예전 거에서는 포즈로 돼 있어서 멈추는 음악만 나오지만 이번은 단쿠로토 사장님이 포즈를 격파할 때 나왔던 음성으로 바뀌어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격파했는지는 극중에 보시면 될 것 같고요.
神業クリティカルクルセイダー。神の一撃。神業クリティカルクルセイダー。
필살기 기믹도 동일하지만 음성이 전부 단쿠로토 버전으로 바뀌어 있습니다. 여기서도 B 버튼을 길게 누르면 오프닝 일 절이 재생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기존 버전과의 차이점은 정면에 있는 액정 차이를 제외하고는 완전히 동일한 제품이라고 보셔도 됩니다. 단지 그 안에 있는 기믹은 단쿠로토 버전으로 완전히 바뀌어 있는 상태고요. 자, 다음에는 크로노스 가샤트 라이드 플레이어 버전의 리뷰를 하겠습니다. 박스가 여기 있고요. 자, 이렇게 가면은 가면라이더 크로니클 DX 가면라이더 크로니클 가샤트 라이드 플레이어 버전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 옆면도 가면라이더 크로니클이라고 되어 있고요. 자, 개봉해 보겠습니다. 개봉하면은 이거의 한 색지는 이런 식으로 극중에서 나왔던 겐마 코퍼레이션에서 팔았던 라이드 플레이어 버전의 가면라이더 크로니클 박스로 안에 나와 되게 되어 있습니다. 개봉하면은 이렇게 가면라이더 크로니클 가샤트 하나가 들어있고 사용설명서가 들어있습니다. 자, 열어보면은 기존에 나와있는 가면라이더 크로니클 가샤트와 완전히 동일한, 동일하지만 차이점이라고 하면 음성 기믹 그리고 극중신 재현의 일부 가깝게 되어 있다는 거 차이점이 있겠죠. 예, 똑같이 게임 플레이어 열리는 거랑 A를 열리는 거랑 변신하는 음성까지는 동일합니다만 여기서 추가된 음성은 요겁니다. 변신 해제음이 추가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기존 버전과의 차이점은 액정에 나와있는 그림이 기존 예전 제품은 가면라이더 크로노스로 되어 있지만 이쪽에 라이드 플레이어 되어 있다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게이머 드라이버의 변신 기믹부터 한번 해, 아, 일단은 버그바이저 츠바이의 변신 기믹부터 해보겠습니다. 기존 제품과의 차이점이 있는지 한번 저도 돌려보진 않았기 때문에.
バグルドライバースパイ。
バブルアープ。
예, 완전히 기존 제품과 동일한 제품, 동일한 음성이 나오게 되어 있네요. 자, 그럼 게이머 드라이버에서 장착해서 음성임이 있는 걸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벨 일 기믹이고요. 예, 레벨 이 기믹입니다. 이 제품의 의의 중에 하나는 이런 식으로 가면라이더 크로니클 가샤트가 두 개 있으면 극중에 있는 변신을 재현할 수 있다는 거겠죠. 기존 제품이 있는 사람들한테는 크게 매력적이진 않을 수도 있습니다만 기존 극중 재현을 편하게 하기 위해서 두 개가 필요한 사람에게는 꼭 필요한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단, 이 두 제품 전부 다, 아, 지금 제가 소개해드린 가면라이더 다, 버글드라이버 츠바이 단쿠로토 버전과 이 가면라이더 크로니클 가샤트는 둘 다 일본에서 혼웹 한정이라는 방식으로 판매가 됐고요. 일본 웹사이트에서만 수주로 받아서 고수량만큼만 판매하는 제품이기 때문에 국내에서는 중고로밖에 구하기 힘들고 가격도 상당히 높게 되어 있는 게 좀 단점입니다. 가면라이더 크로니클 가샤트는 특별한 기믹이 없어서 조금 좀 버그바이저 츠바이를 산 사람한테는 그게 크게 메리트가 있는 게임은 아니지만 DX 버그바이저 츠바이 단쿠로토 버전은 단쿠로토만의 음성으로만 대, 음성으로 많은 게 바뀌어 있고 특히 명대사 육십 개, game over 음성, 비지엠, 비지엠 설정, 비지엠으로 나오는 것 등 여러가지 기믹이 많기 때문에 게임 버그드라이버의 단쿠로토를 좋아하는 사람으로는 꼭 하나 정도는 구할, 구하는 게 낫지 않을까 할 정도로 좋은 기믹과 재밌는 기믹이 많이 들어가 있는 제품입니다. 저도 일본 옥션에서 어떻게 어렴싸게 구한 제품이라 좀 비싼 돈을 주고 샀는데 상당히 마음에 드는 기믹이 많아서 앞으로도 계속 많이 갖고 놀, 갖고 놀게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로써 두 제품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이상입니다.